네. 사십오 쪽 십이 번 풀겠습니다. 세 점을 이용하여 서로 다른 각을 그리고 각을 읽어보는 방법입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인데요. 기역, 니은, 디귿, 기역, 니은, 디귿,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있죠. 그럼 이제 처음에 당황하세요. 어, 어떻게 하지? 라고 했을 때 기준이 있습니다. 각의 꼭지점을 먼저 고르세요. 각은 꼭지점이 대장입니다. 반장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기준 생각하시면 돼요. 기역 꼭지점입니다. 그 다음에는 니은이 꼭지점이고요. 그 다음에 디귿이 꼭지점이라고 고르시면 됩니다. 각 기역을 골랐기 때문에, 기역을 꼭지점을 골랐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이 되겠죠. 그러면 읽어보겠습니다. 각, 자, 기역을 가운데 쓰시면 돼요. 니은, 기역, 디귿 또는 각, 디귿, 기역, 니은 쓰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쓰셔도 괜찮습니다. 둘 중에 하나만 쓰시면 돼요. 자, 이번엔 니은을 골랐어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런 각이 되겠죠. 그려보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들 자를 대고 그리십시오. 자, 그러면은 각, 이제 주인공이 니은이 되겠죠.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읽으면 됩니다. 다른 각이 됐잖아요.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는 각, 디귿, 니은, 기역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디귿이 주인공이 되게끔 해서 연결, 연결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번에는 각, 얘가 주인공이죠. 가운데 와입니다. 각, 기역, 디귿, 니은 아니면 각, 니은, 디귿, 기역 이렇게 써도 괜찮고 이렇게 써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서로 다른 각은요, 꼭지점을 골라주시면 돼요. 항상 기준점이 꼭지점이니까 기역이 주인공일지 니은이 주인공일지 디귿이 주인공일지를 정하시면 이 똑같은 기역, 니은, 디귿 처음의 상태에서 다른 각을 세 개를 만들었죠. 쉽게 얘기하면 이런 삼각형에서 얘가 꼭지점인지 얘가 꼭지점인지 얘가 꼭지점인지 그거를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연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